게이트에 진입하면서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이천이십오 퀸즈투어 에스에스 시리즈 마지막 관문 제십팔 회 케이엔엔배가 힘차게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스트 점프, 바깥쪽에서는 베스트 토치, 그 바깥쪽에서는 즐거운 여정, 그리고 안쪽에서는 블루레몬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이스트 점프가 이끌고 있습니다. 김태훈 기수와 함께하는 이스트 점프, 바깥쪽에서는 베스트 토치, 그 바깥쪽 즐거운 여정은 삼, 사위권 모습 보이는 가운데 그 바깥쪽 플라잉스타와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글라디우스, 김용훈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강한 선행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뒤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일 관문에서 우승을 차지한 글라디우스, 김용훈 기수와 함께 현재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 이스트 점프 이 위로 달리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플라잉스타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, 그리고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는 즐거운 여정, 안쪽에서는 베스트 토치까지 이 두 마리가 사, 오 위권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관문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글라디우스가 이끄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플라잉스타, 안쪽에서는 이스트 점프, 그리고 베스트 토치와 즐거운 여정, 어느새 원더풀 슬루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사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글라디우스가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꿈꾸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여왕의 자리로 가는 마지막 직선주로 글라디우스 현재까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그 뒷선에서는 플라잉스타, 그리고 안쪽에서는 이스트점프, 이 두 마리가 걸음을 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관심을 모으는 즐거운 여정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선두는 글라디우스, 하지만 안쪽에서 이스트점프 만만치가 않습니다. 혼전 전개 속에서 아직까지 글라디우스가 근소하게 버티는 가운데 이 위권 접전 승부, 글라디우스를 넘어서고 있는 많은 말들입니다. 특히 라온포레스트 현재까지 선두입니다. 라온포레스트가 선두를 뺏어냈습니다. 라온포레스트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면서 깜짝 우승, 육 번 라온포레스트입니다. 일, 이 관문에서는 모두 사 위를 기록했던 육 번 라온포레스트, 제십팔 회 케이엔엔배 우승을 품에 안습니다. 결승선 통과 직전 우승을 빼앗아온 육 번 라온포레스트, 육 번 라온포레스트, 그리고 십일 번 뱅뱅뱅이 준우승, 바깥쪽 원더풀 슬루가 삼 위였습니다. 즐거운 여정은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. 전체 경주 다시 보시겠습니다. 육 번 라온포레스트, 그리고 십일 번 뱅.